뭐라고 소개를 해야 되지? 해봄의 김지원입니다. <clears throat> 사실은 이제 이 포럼이 어, 이 공간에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잘 몰랐어요. 그래서 뭐 이게 강의인가 아니면 뭔가 그냥 토론회 같은 건가, 이 분들이 다 패널이 돼서 얘기를 하는 건가, 그렇게 생각하고 사실은 좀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고 잘 듣다 가자 이렇게 <laughs> 생각하고 오긴 했는데, 저희가 해봄을 설명하기 위해서 문탁도 설명해야 되고 그럴 것 같아서 일단 문탁 네트워크가 뭔지 짧게 설명을 하면요. 음, 그 수지 동천동에 어, 마을에서 만나는 인문학 공간 문탁이라고 있어요. 그, 어, 참 어떻게 규정할지가 참 애매한데, 어, 같이 이제 마을에서 사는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인문학 공부를 하는 공간이에요. 근데 이제 주로 이게 한 사 년 정도가 됐는데 주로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여성분들이 되게 많은 그 주부죠. 어떻게 보면 주부인데 이제 아줌마들이 되게 많은 공간이에요. 저, 어, 저희 엄마도 거기 계시고 <laughs> 이제 같이 밥도 해 먹고 공부도 하고 이제 다른 사람들이랑 만나서 또 이 공부를 좀 몸으로 공부한 것들을 실천하려고 되게 많이 노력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층에는 문탁이라는 이 공부하는 공간이 있고, 일 층에는 작업장이라고 목공소랑 뭐 길산방이라고 해서 가죽이랑 뭐 천으로 만들고 이렇게 해서 어 이제 뭐 소비적인 삶에서 벗어나서 좀 공부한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모여서 공동체를 이루면서 살 수 있을까, 뭐 이런 문제들을 고민하고 있는 그런 단체고요. 최근에는 이제 좀 이따가도 잠깐 설명을 하겠지만 앞에 이제 일 층, 이 층 같은 경우는 뭐 마치 조합의 방식처럼 이제 회원들이 돈을 조금 조금씩 모아서 운영을 하고 있었고, 이제 요번에 그 카페를 하나 만들게 됐어요. 카페라고 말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마을 공유지 팔칠사육이라는 곳을 만들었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뭐 이것저것 공부도 하고 활동도 하고 하면서 네, 여러 가지를 이제 키워나가고 있고요.
이제 기반은 공부입니다. 그래서 이제 음 그래서 제가 이천십 년에 제가 이제 군대를 갔다 왔어요. 그래서 아 이천십 년에 가서 작년에 이제 전역을 했어요. 그러고 이제 뭘 할까 늘 고민을 하다가 이제 좀 공부가 저는 좀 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뭐 고등학교 때 하는 공부라던가 <laughs> 대학교, 대학교는 잘 모르겠는데 안 가봐서 고등학교 때 하는 공부 같은 게 아니라 이제 뭐 책 읽고 뭐 어떻게 살아야 될까 하는 이런 공부. 그래서 엄마가 있는 문탁에 가서 저도 뭐 세미나도 하고 강좌도 듣고 이러다가 보니까 이제 좀 뭐가 하고 싶더라고요. 이제 공부뿐만이 아니라 공부를 뭐 되게 오래 한 것 같이 말하는데 지금 그건 아니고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하게 되었고, 사실은 일 년도 채 안 돼서 아직 뭐 이렇게 막 소개할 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뭐, 어, 어쨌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laughs> 해봄이니까. 해봄이고요. 저희 이름은, 음, 이거는 이제 처음에 페이스북 페이지를 만들면서 우리가 그래도 뭔가 소개를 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laughs> 만들어진 소개글을 계속 쓰고 있어요. 근데 네, 반소비적이고 재미있는 대안문화의 생산, 해보고 싶은 것은 뭐든 해볼 수 있는 해봄계입니다. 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작년 가을에 문탁에서 어, 삼성 반도체 백혈병 유가족에 대한 영화 또 하나의 가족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지금. 네. 그래서 이 영화 제작을 위한 크라우드 펀딩을 저희가 이제 하려고, 사실은 그땐 젊은이들이 거의 없었어요, 문탁에. 아줌마들이라고 얘기하면 좀, 하여튼 그분들이 저한테 이제 제안을 하셨던 거예요. 처음에 또 하나의 극장이라는 영화제 같은 걸 만들어서 젊은 친구들을 모아서 우리가 펀딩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떠냐. 그래서 이제 뭐 우리 뭐 막 인터넷을 통해서 공지도 하고 막 이렇게 해서 뭐 이십 대 초반에 몇몇 친구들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이제 그때 대부분 애들이 고삼에, 고삼에서 이제 수능 끝나고 대학에 가기 전에 좀 할 일이 없는 시기에 애들이었기 때문에 이제 같이 공부를 하기로 했고, 그래서 이제 팔십팔만 원 세대를 읽게 됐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뭐, 네, 그렇게 됐습니다. 그러고 이제 세미나 책을 한 권으로 그냥 했었는데 한 권이 끝나갈 무렵에 또 이제 아쉬움을 느끼기 시작한 거죠. 이대로 끝내는 게 아니라 그럼 우리가 공부한 걸 가지고 하면서 이제 막 우리가 뭐 이 프랜차이즈에 대한 불만이라던가 뭐 아니면 뭐 우리가 놀려면 무조건 돈을 써야 된다라던가 이런 고민들, 우리가 일상에서 늘 하는 고민들, 용돈은 적은데 놀려면 돈은 많이 들고 이런 고민들이 모여서 우리가 뭔가 집단을 만들어 보자. 그래서 좀 우리끼리 좀 재밌게 할 수 있는 거, 돈 안 들이고 그런 고민들로 이제 시작이 돼서 우리가 회의를 하기 시작했죠. 세미나 끝나고 뭘 우리가 해볼까 이러면서. 그러고 처음에 이제 얘기가 나온 건 협동조합 막 이러면서 사실 그때 이문협도 <laughs> 우리의 자료 중에 있었어요. <laughs> 근데 뭐 이렇게 만나게 될 줄 몰랐는데 하여튼 그래서 이제 뭘 할까 하다가 조합 뭐 이런, 그때 한창 이제 뭐 오 인 다섯 명이 모이면 조합을 만들 수 있다 막 이런 얘기들이 나오기 시작했던 것 같아서, 예, 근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뭐 그런 걸 만들 건 아니고 뭔가 후원을 받, 받고 싶, 받아서 뭔가를 하고 싶지도 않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가볍게 생각하는 것들도 해보고 싶고 막 그래서 어, 그런 형식이 아니라 그냥 법이랑 상관없이 우리끼리만 알고 있으면 되는 그런 걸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서 등장한 게 계모임이라는 형식이에요. 그래서 한 달에 우리가 어, 이만 원씩을 모아서 그 돈을 가지고 우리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한번 같이 해보자, 이런 식으로 이제 가볍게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가 당시에 세미나를 같이 하고 회의를 하기 했던 친구들이 거의 한 일곱 명, 여덟 명 정도 됐을 거예요. 그 친구들이, 그 친구들만으로는 우리가 한 달에 십사만 원밖에 안 모이니까 우리가 사람을 좀 더 모아보자 이렇게 해서 설명회를 개최하기로 했죠. 그래서 그 우리 일곱 명 친구들의 친구들도 부르고 해서 우리가 설명회를 하고, 이제 그날 거의 한 삼사십 명 정도 친구들이 모였었어요. 설명회로. 설명회 이후에 이제 뒤풀이도 저희가 했거든요. 중요한 건 설명회보다 뒤풀이다. 애들을 꼬시기 위해서 막 삼사십 명이 와서 했었고, 삼월부터 이제 매달 한 달에 한 번 총회 하는 걸 규칙으로 하자. 그렇게 해서 총회에서 뭐 하고 싶은 일들을 누군가 제안을 하면 그걸 가지고 우리가 모여 있는 돈을 가지고 그걸 어떻게 그 돈 안에서 해결할 수 있을지 회의를 하고 해보자는 거였죠. 그래서 설명회 때 사십 명이 왔는데 이제 회의 때는 한 이십 명 정도가 우리도 같이 하고 싶다 하면서 처음 모였었던 거예요. 이 친구들이고요. 동네에 사는 애들.
그리고 처음에 저희가 한 게 밀양에 농촌봉사를 갔어요. <laughs> 그러니까 어, 문탁이랑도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건데, 문탁에서도 늘 이제 밀양 송전탑 문제랑 관련해서 이렇게 뭐 관계를 맺고 있었거든요. 저기 뭐야, 삼성역에도 농성하러도 가고 뭐 그런 활동들 덕분에 저도 영향을 많이 받고 있었고, 저기 있는 고은이라는 친구도 되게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아서 이런 거 막 해보자 이러면서 처음에 막 이렇게 밀고 갔어요. 그래서 한 열다섯 명 정도 되는 친구들이 같이 밀양에 가서 농촌봉사도 하고, 이게 저희 첫 활동이었죠. 총회에서 제안된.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런닝맨을 티비 프로그램에서 영향을 받고 음, 좀 색다른 걸 해보고 싶었죠. 그래서 뭐, 뭐 좀 바쁘고 정신없고 늘 자기가 걷는 길만 걷는 도시에 뭔가 변화를 줘보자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를 좀 알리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그래서 이제 뭐 한 삼십 명 정도가 모여서 개원 외에 이렇게 분당의 미금역 한복판에서 등에다가 이름표를 달고 막 뛰어다니면서 이름표 뜯고 뭐 그런 짓거리를 했죠. 그리고 이때는 별로 사실 생각이 없었어요. 그냥 뭐든 해보자 이런 단체가 있어요. 거기도 되게 수상한 단체인데 거기랑 이제 제가 좀 아는 사이여서 와서 이제 같이 뭔가 우리가 도대체 뭘 해야 되나, 이걸 왜 하는, 이 짓을 왜 하고 있는 건가, 뭐 이런 얘기들을 좀 듣고 나누고 했죠. 그러면서 저는 좀 마음의 위안을 얻기도 하고, 뭐 지금 아홉 명이 됐지만 괜찮다, 뭐 이런 네, 그런 생각을 좀 했죠. 그때 사람들이 되게 많이 왔어요. 그래도 이제 사람들이 이런 게 관심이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었죠. 그러고 이제 저희가 그 전부터 회의에서 하고 싶었던 것들이 마을 축제 뭐 이런 거였어요. 그래서 공연, 조그만 공연이라는 거는 사실은 이제 제가 군대 가기 전에 혼자서 몇 번 기획을 했던 공연인데, 이제 마을에서 동네에서 음악을 가, 음악을 막 전공하거나 자기가 음악인이 되고 싶진 않지만 음악을 좋아하는 친구들을 모아서 뭐 그냥 얼기설기 악기도 배우고 얼기설기 노래도 써보고 해서 만드는 공연이었어요. 근데 이때 거의 관객이 한 백오십 명 정도 나왔고요. 어, 되게 의외로 이제 그랬죠. 저희가 막 돌아다니면서 상가 같은데 포스터도 붙여달라고 부탁드리고 막 이러면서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약간 마을 축제에도 가능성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된 첫 번째 행사였고요. 그리고 이제 구월에? 구월인가 시월인가? 구월, 팔월인가? 하여튼 그랬을 거예요. 그때 이제 경찰들이 동원된다는 소식을 듣고 저희가 이제 달려나갔던 번개 프로젝트였고요, 밀양에.
그리고 이제 사실은 활동도 활동이지만 저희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저희 소화불량연구소라는 세미나예요. 그래서 저희가 공부를 계속 해서 우리 사이에 공통감각 같은 게 있어야 활동에도 맥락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이렇게 막 던지는 활동들이 아니라 우리가 처음에 했던 것처럼 뭔가 고민하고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활동을 통해서 나누자, 이런 생각이 있어서 이 소화불량연구소라는 게 소비와 문화를 불량하게 연구하는 곳이라는 의미에서 붙인 거고요. 뭐 이런 책들을 읽고 있습니다. 지금은 진행 중인 거는 연구소 투의 뭐 저 상호부조론 같은 책을 읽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카페가 이곳인데, 저희 이 카페가 이제 카페라고 하면 잘 모르겠어요. 그쪽에서 안 좋아할 수도 있어요. 보기에는 카페 같은 곳인데 마을 공유지라는 이름을 갖고 있고, 커피도 파는데 카페는 아니고요. 뭐 근데 저희가 이제 이렇게 벽화를 그렸어요. 해봄에서 우리가 처음에는 해봄 문탁에서 해봄에서도 여기 좀 돈을 내라, 이게 육십 명 정도가 이제 돈을 모아서 만든 공유지거든요. 근데 해봄은 우리는 돈이 없으니까 벽화를 <laughs> 그리겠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벽화를 그렸고, 이게 저희의 어, 토요일 일요일에는 저희가 토요일 일요일에 주로 세미나랑 활동들을 하고 있어서 우리의 공간으로 해달라 그렇게 요구를 했더니, 그러면 너네가 운영팀을 만들어서 토요일에 일요일에 운영을 한번 맡아봐라, 이렇게 돼서 동네 아지트 여기라는 이름으로 저희 아지트를 만들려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고, 십일월부터 이제 오픈 행사가 이렇게 진행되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운동회고요. 이달 말, 그러니까 다음 주 토요일에 저희가 운동회를 하고 있는데, 운동회를 준비하고 있는데 다음 주 토요일에 어, 마을 사람들도 오고 뭐 이곳저곳에서 수상한 사람들이 모여서 수상한 가을 운동회를, 네. 이건 아까 이제 강원재 소장님이 말씀하신 어, 지역을 마을로, 마을이라는 의미로 이제 바꿀 수 있도록 하, 해보려는 저희의 시도 같은 거고요. 첫 번째. 그리고 앞에 쪼공에서 발견한 축제의 가능성을 좀 우리가 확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실험이기도 하고, 네, 그렇게 하고 지금 한 백이십 명 정도가 모였고 신청자가, 네. 이게 사실은 요새 들어서 되게 질, 그런 질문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해봄이 도대체 뭐냐. 그러니까 동네에서 사람들이 그러니까 뭔가를 계속 하고는 있는데 뭐 제대로 알려지도 않고 누가 말하기엔 이제 정체성이 없는 것 같다. 너네 그냥 활동만 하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단체에서 정체성이라는 게 어떤 건지, 음. 그래서 뭐 이런 일들을 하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소개 너무 길었나요?
아니요, 네.